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를 크게 나눌 때 이십육 장에서 사십오 장은 예레미야서의 둘째 대단락으로 분류됩니다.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첫째 대단락이 주로 예레미야가 선포한 말씀이 수집되었다면, 여기에서는 구원 예언이 수집된 삼십 장부터 삼십삼 장의 위로의 소책자를 제외한다면 주로 예레미야와 그 주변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자리를 차지합니다. 둘째 대단락은 다시 이십육 장에서 이십구 장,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 삼십사 장에서 사십오 장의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부분은 거짓 예언자들과 논쟁에 관한 이야기들인데, 예레미야가 거짓 예언자들로 고발을 당하는 이십육 장은 이십구 장까지 이어지는 논쟁의 서론 역할을 담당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 예언자가 예루살렘 성전에 속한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에 의해 거짓 예언자로 고발을 당합니다. 성전이 대변하는 구원신학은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성전과 성의 멸망에 관한 여호와의 심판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은 예레미야의 성전 연설입니다. 전체 일곱 절 가운데 실제로 성전에서 선포한 말씀은 사 절에서 육 절에 세 절에 불과하고 나머지 네 절은 선포의 배경과 관련한 언급입니다. 선포의 배경이 메시지만큼이나 중요했음을 시사합니다. 먼저 사건의 시점이 비교적 구체적으로 언급됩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로부터 말씀이 주어집니다. 여호야김 왕은 주전 육백팔 년에서 오백구십팔 년까지 십일 년 통치하기에 아마도 주전 육백오 년을 전후해서 말씀이 주어지지 않았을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주전 육백오 년은 느부갓네살이 지휘하는 바벨론 군대가 유프라테 상류에 위치한 갈그미스에서 애굽왕 느고의 군대를 대파한, 즉 시리아와 가나안의 주도권이 애굽에서 바벨론으로 옮겨진 해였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은 애굽왕 느고의 선택에 따라 왕위에 오른 그의 봉신이었기에 애굽의 패배는 유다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적어도 주전 육백오 년을 기점으로 바벨론이 앗수르의 후계자임이 분명해지고 애굽의 봉신국인 유다는 주군을 바꿔야 하는 정치적 위기에 직면합니다. 근동의 정치 지형도가 크게 흔들리며 새로운 자리를 잡아가는 때에 여호와께서 당신 백성의 생존을 위해 적극적으로 개입하십니다.
요시야 왕의 갑작스러운 죽음과 외세에 의한 왕의 강제적 교체로 혼란에 빠지기는 했지만 유다에게는 멸망을 피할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땅의 역사와 민족들의 운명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결정하시기에 반전도 가능합니다. 이어서 선포의 장소가 언급됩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여호와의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유다 모든 성읍에게 여호와의 명령을 전해야 합니다. 성전뜰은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이 있기에 구원이 보장된다고 믿는 자들에게 성전과 성의 멸망을 선포하기에 가장 극적인 장소였습니다. 또 유다 모든 성읍을 한정하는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이라는 표현도 의도적인 표현으로 보입니다. 예배하러 성전에 찾아온 자들에게 성전 파괴의 선포는 충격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예배하러 성전에 오는 자들이라면 여호와께서 보내신 예언자의 말에 순종해야 함도 시사해 줍니다. 구원은 성전 또는 성전 예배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예언자들을 통해 당신의 의지를 전달하시는 여호와께서 결정하심을 알아야 합니다. 삼 절은 여호와께서 예레미야를 보내 당신 의지를 전달하게 하시는 동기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 백성에 대한 희망의 끈을 완전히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언제라도 당신 결정을 되돌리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들이 당신의 종 예언자들의 말을 줄곧 듣지 않았지만 단념하지 않으십니다. 혹시 이번에는 예레미야 말을 들을지도 모른다는 막연하고도 절망적인 기대 속에 다시 경고의 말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분은 선포된 재앙을 집행하기보다는 거두길 원하십니다. 여호와의 혹시는 예루살렘 성전과 성의 심판이 어쩔 수 없는 마지막 선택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는 능력이 없어서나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어떻게 해서든 구해주고 싶었지만 유다 백성은 끝까지 여호와의 도움을 거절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여호와의 혹시는 유다 백성의 완악함을 고발하고 멸망과 유배의 책임이 전적으로 저들에게 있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혹시는 삼십육 장 삼 절과 에스겔 십이 장 삼 절에 두 번 더 나옵니다. 조건문과 주문으로 구성된 사 절에서 육 절의 메시지는 내용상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분의 율법대로 걷지 않는다면, 그분께서 보내신 예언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예루살렘 성전은 실로처럼 되고 예루살렘은 세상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될 것입니다.
내가 너희 앞에 둔 율법이라는 것은 특히 신명기 율법을 가리킵니다. 신명기 신학에 따르면 율법 준수는 구원과 축복으로, 율법의 무시는 심판과 저주로 응답을 받습니다. 예루살렘 성전과 성이 귀하기는 하지만 불순종에 면죄부를 줄 정도의 절대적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행하지 않는다면 성전은 하나의 건물에 불과할 뿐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 율법을 바로 세우기 위해 예언자들을 거듭 보내셨지만 유다는 예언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유다의 불순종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광야를 떠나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로부터 계속된 이제는 거의 본성이 되어버린 죄악입니다. 예언자들을 지칭하는 나의 종은 예언자들이 자신을 보내신 주인의 일을 하는 자들임을 보여줍니다. 곧 종, 예언자를 대적하는 행위는 바로 예언자를 보내주신 주인인 여호와께 맞서는 것과 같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실로 성소의 멸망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합니다. 사사시대 말기에 이스라엘의 중앙 성소 역할을 담당하다가 멸망에 떨어진 실로 성소의 운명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전도 마찬가지로 심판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실로 성소의 몰락이 보여주듯이 하나님의 현존에 상징하는 성소의 존재가 구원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성소가 제구실을 못하고 악을 조장할 경우 여호와께서는 당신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소라 할지라도 멸망에 넘기십니다. 팔 절에서 십오 절은 성전 재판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호와의 혹시가 역시가 됩니다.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행한 예레미야의 선포는 적대적인 반발만 불어일으킵니다. 예레미야 말을 들은 제사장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예레미야를 붙잡고 위협합니다. 이들은 예레미야의 선포에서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할 중한 죄를 봅니다. 이들에게 문제가 된 것은 예레미야가 선포한 예언의 내용입니다. 성전 신학의 입장에서 볼 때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의 멸망은 여호와 이름으로 선포될 수 없는 예언이었습니다. 여호와 이름으로 그분 성전과 그분께서 택하신 도성의 몰락을 선포하는 행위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훼방하는 불경죄로 반드시 죽음에 붙여야 합니다. 이들에게 예레미야는 여호와 이름을 모독한 여호와께로부터 보냄을 받지 않는 거짓 예언자였습니다. 성전에서 발생한 소란을 듣고 고관들이 왕궁에서 성전으로 올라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 입구에 앉았고 재판정이 꾸려집니다.
왕의 신하들 주관 아래 예레미야의 재판이 열립니다. 고관들이 재판장으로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고발자로 등장합니다. 팔 절에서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함께했던 백성은 증인과 방청인의 역할을 맡습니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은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거슬러 예언했기에 죽어 마땅하다고 고관들과 백성들에게 그를 고발합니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의 고발에 뒤이어 예레미야가 자신을 변호합니다. 예레미야는 고발의 내용을 인정하고 성전뜰에서 행한 메시지를 다시금 선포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목숨이 백성의 손에 달린 현재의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들에게 책임있게 판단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는 여호와의 예언자를 죽여 여호와로부터 징계를 받지 않도록 신중할 것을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경고합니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은 여호와께서 현존하시는 예루살렘 성전과 성의 멸망을 예언하는 예언자는 여호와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일 수 없다고 고발하고, 예레미야는 자신은 바로 그 일을 위해 여호와로부터 보냄을 받았다고 주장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기회를 무시하면 성전과 성을 멸망하신다는 경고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엘리 제사장 가문의 제약으로 실로에 있던 법궤를 빼앗기고 두 아들이 죽은 사건은 성전이 결코 안전지대가 아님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를 다닌다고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교회로 살아가고 말씀을 순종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반복된 책망을 무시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경고와 책망의 말씀을 거부하지 않고 기쁨으로 받고 회개하며 돌이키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